보니 보니 보
하니 하니 하 하니
보니 보니 하니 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우리 만나.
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
우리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느낌.
보고 싶어
보니 하니 하 하루 종일 보니 하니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니 보니 하니 예.
하니
친구들 안녕.
안녕.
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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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 건강법이라고 알아요?
도도 건강법이요?
네.
뭐 도도하게 살아라 뭐 이런 건가요?
에이 땡땡땡 바로 두 가지 도, 온도와 습도를 마, 말하는 건데요. 자, 온도는 한 덥지 않게 십팔 도 정도 맞추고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적당하다고 해요.
음.
이렇게 요 두 개만 지켜도 건강하게 겨울을 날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정말요? 그럼 하니도 오늘부터 도도 건강법 실시!
실시!
자, 그럼 오늘 색색깔깔 기차도 얼른 신나게 불러볼까요? 기차 나와라.
뿌잉뿌잉!
오늘은 세미와 매직 큐브, 보니쇼 대 하니쇼.
오도봇 이상한 아이들 명령이다 비트가 친구들 기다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따르는 행운의 여보세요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공팔공 삼삼오 공공이공 전화 주세요.
웬일이니 웬일이니 웬일이니
먹니!
예요 예요. 야, 내가 왜 지금 이 빵빵 왜 빵빵 들고 있는지 알아?
왜 들고 있어?
어. 때는 바야흐로 삼 분 전. 오늘 보니쇼 하니쇼에선 대체 뭘 보여줄까 너무 궁금하더라고. 재밌는 거, 웃긴 거, 새로운 거, 신선한 거 너무 궁금해서.
궁금해서.
배가 고프더라고. 그래서 빵 먹으려고.
뭐야, 먹니 진짜 이유도 가지가지 한다 정말.
뭐야.
가지가지 하니까 가지 먹고 싶잖아.
어?
뭐야?
으이짜.
먹니 지금 뭐해?
뭐 하는 거야 지금?
가지 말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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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자자 먹니 됐고.
어.
그래, 오늘 보니쇼 하니쇼에서는 보니 하니가 계산왕에 도전해.
오.
그렇지 그렇지. 먹니가 금액을 제시하면 보니하니가 그 금액에 맞게 편의점 물품들을 담아볼 건데요.
그래요. 네, 그러면 제시된 금액에 더 가까이 가져오는 사람이
이김 이김.
아, 좋았어. 그러면 오늘도 이긴 사람이 특별 음식 먹는 거 어때?
오, 완전 좋지.
좋았어. 그래서 오늘의 특별 음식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김대현 친구가 추천해준 파인애플 피자.
와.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정말 먹어도 되는 거야?
당연하지. 친구들이 원하면 얼마든지 준다.
와우, 좋았어. 그럼 오늘 보니 완전 잘해볼 거야.
하니가 더 잘할 건데.
아, 됐고 됐고 됐고. 파인애플 피자 먹고 싶으면
잘하자 잘하자 잘하자. 친구들 보니를 응원해주세요.
하니도 응원해주세요. 친구들 보니하니 까톡 참가 홈페이지에 올려주면 잠시 후 보니쇼 하니쇼에서
소개할게요.
잠깐만, 나 미안한데 지금 어, 나 친구 좀 만나고 올게.
누구 누구? 누구?
아, 그 있잖아, 누구긴데 오래된 친구.
거. 세미야! 세미야, 잘 지냈니?
세미?
세미야.
아, 세미. 그래. 그럼 우리도 우리도. 자, 그럼 우리 세미야 매직 큐브 보고 보니쇼 하니쇼로 돌아올까요?
세미야 매직 큐브.
큐브.
여기는 보화 편의점. 없는 게 많죠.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는 보화 편의점. 많이 많이 사가세요.
야! 후아! 야! 호타타!
뭐야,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멍니?
자, 여러분, 보아 편의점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과자, 생필품, 잡화가 이렇게 각각 놓여 있는데요. 과자는 천 원대, 그리고 생필품은 만 원대, 잡화는 백 원대 가격표가 쓰여져 있죠.
음. 네, 어, 그럼 이걸 다 이제 계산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
자, 총 두 번의 대결을 통해서 승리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 일 단계는 멍니가 가격을 제시하고 보니하니가 삼십 초 동안 그 가격에 맞게 물건을 담아오는 겁니다. 자, 알겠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일 단계 제시 가격은 팔만 오천육백 원. 자, 지금부터 삼십 초 시작!
자,
팔만 오천육백 원.
자, 담아주세요.
팔만
팔만 오천육백 원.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담아주세요.
오천육백 원.
잠깐만 더 올게요. 삼만 팔천 원.
자, 과연 삼십 초 동안.
얼, 얼마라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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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팔만 오천육백 원?
자, 팔만 오천육백 원.
아이씨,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하고 만 칠천 원, 육만
자, 시간이 가고 있어요. 자, 자, 경기가 시작이 됐고요. 자,
오천육백 원.
칠천 원, 육만 칠천 원, 육만 칠천 원, 육만 칠천 원, 육만 칠천 원, 팔만 원,
그래요. 자, 시간을 좀 더 여유를 줬어요. 자, 어려울 것 같아서 일 단계가. 자, 이제 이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빨리빨리 하세요. 지금 계산대에서 멍니는 기다리고 있어요.
육만.
팔만 원, 팔만 원, 팔만 원, 음, 팔만 삼천 원,
자, 과연 얼마가 나올 것인가? 자, 자, 이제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해야 돼요. 자, 자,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십 초 남았어요.
팔만,
빨리빨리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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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아,
에, 모르겠다. 자, 오, 사, 삼, 이, 일.
팔만 삼천 원, 팔만 육백 원.
여기까지!
됐어, 됐어.
여기까지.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보니하니 여기 오시고요.
네.
바구니를 내려놓으시고, 자, 둘이 동시에 계산을 하도록 할게요.
어, 동시에.
네.
자, 켜주시고요.
아, 계산이 커서 좋네요.
어떻게 켜?
자, 자, 아, 됐네요, 됐네요.
뭐야? 어, 켜졌다.
됐죠? 자, 그러면은 계산을 하도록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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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천칠백 원, 보니 만 천 원.
천칠백 원,
만천 원.
자, 그리고 하니는 천오백 원, 그리고 보니 삼만 이천 원.
천오백 원.
잠깐만, 잠깐만. 더, 더, 더하기, 와, 여기 있다.
아우, 답답하네요.
보니 얼마? 삼만 이천 원.
예, 각자 이거 꺼내면서 계산하고 있어요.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계산하고 있어요.
네네네.
예.
더하기.
더하기
천오백 원,
그리고 이거.
천오백 원,
만 천 원,
만천 원.
더하기 만 삼천 원,
예. 예, 만 삼천 원.
더하기.
자,
더하기 만
이거는 육백 원.
육백 원.
칠천 원,
예.
육백십 더하기.
더하기
마지막.
더하기 마지막 보니,
삼백 원,
보니의
보니,
더하기
마지막은 오.
자, 삼만 천 원.
삼백 원, 더하기, 어,
삼만 천 원. 삼만 천 원.
삼만 천 원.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죄송해요.
이거 만 이천 원.
천 원,
하니 얼마예요?
예? 뭘요?
잘못 눌렀어.
아, 하니가 잘못 눌렀어. 으이그.
자, 자, 이거 불러줘요.
삼만 팔천 원.
삼만 팔천 원.
더하기 천오백 원.
어, 천오백 원. 예.
더하기 천칠백 원.
천칠백 원. 예.
천오백 원.
예.
어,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네.
만 칠, 만
만 삼천 원. 예.
육백 원.
육백 원. 끝이에요.
만 칠천 원.
더하기 만 칠천 원.
내 거?
맞아요, 보세요. 저는 자, 나왔습니다. 둘 다 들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둘이 동시에 내려주세요.
네.
짜잔!
짜잔, 짜잔.
짜잔.
자, 보니는 팔만, 어? 보니가 얼마예요, 이게? 팔만 오천육백 원 정확해. 하니 팔만 사천삼백 원. 이렇게 해서 일 단계는 보니 승리! 와, 정확하게 했네. 정확하게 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이 단계가 남았어요. 이 단계는 이 점을 걸고 하도록 할게요.
이 단계?
아, 이 점이요? 좋아요, 좋아요.
자, 야, 좋아요. 이 단계는 멍니가 물건을 담아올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보니하니가 삼십 초 동안 암산을 해가지고 얼마인지 맞추는 겁니다.
네, 좋아요.
자, 좋아요. 그러면은 멍니가 물건을 담으러 갈게요.
네.
아, 오늘 정신없어요.
갔다 와요.
자, 담아올게요.
자, 멍니, 멍니 뭐 담을까?
자, 바바바바바바.
이렇게 세면은 우리가 계산을 못 하잖아.
아, 멍니가 몇 개를 담는
자, 총 일곱 개를 담아왔습니다.
일곱 개.
자, 일곱 개를 담아왔어요. 자, 이제 삼십 초 동안 계산을 하는 거예요.
네.
자, 준비하시고 계산 시작! 자,
자, 어디 보자.
삼십 초.
삼십 초 동안 계산을 해주세요.
삼만 사천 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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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천 원.
자, 시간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십 초. 자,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십 초. 이십 초. 자, 십삼 초 남았고요. 그 본인은 편의점 가가지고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사천, 육만
가장 못 먹는 거. 하니는, 하니는 우유가 좋아요? 콜라가 좋아요?
우유,
아, 우유가 좋아요. 자, 사, 삼, 이, 일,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보니하니 계산 잘했나요?
네.
잘한 것 같아요.
자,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적도로 갈게요. 자, 보니하니 여기 줄 테니까 생각한 가격을 지금부터 적어주세요.
잠시만요.
정확한 거 같아요?
다 적었다.
네.
자, 그러면은 보니하니 둘이 달라요. 보니하니 들어주세요.
큰일 났다.
짜자잔.
자, 우리 보니 얼마라고 적었죠?
육만 칠천 원.
육만 칠천 원. 하니는?
육, 육만 육천사백 원.
자, 비슷하긴 한데 과연 누가 이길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삼백 원 더하기 만 팔천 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더하기
만 팔천 원.
자, 그리고 이거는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그리고 천사백 원.
천사백 원.
마지막으로 육백 원.
마지막 육백 원. 자, 정답은
이거는
육만 칠천삼백 원. 그러면은 와, 보니가 보니가 더 가깝네요. 이렇게 해서 이 단계도 보니 승리!
와!
자, 오늘의 계산왕에 보니를 임명합니다. 어, 빰빠라밤 빰빠빰 빰빠라밤. 야, 보니 잘하네, 잘해, 잘해, 잘해. 보니 소감 한마디 하지 말고 오늘은 하니한테 해볼까요?
에그 하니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 내년에 수능이야. 자, 우리 하니, 하니도 한마디 해볼까요?
안 할 거야.
와!
아, 좋아요, 좋아요.
와, 반항하고 있어.
센스 있네. 와. 오늘의 특별 음식 파인애플 피자는 오늘 보니 당첨!
야!
아, 아, 어떡해.
아, 먹니.
맛있겠다.
아, 아, 어떡하냐.
나도 먹고 싶은데. 먹니, 그럼 나 부탁이 하나만 있어.
어, 뭔데, 뭔데?
나도 파인애플 피자 한 입만 주세요.
아, 귀여운데?
<laughs>
어떡하지? 그럼 한 입 이렇게 쭉 말지는 우리 친구들에게 넘겨, 넘겨!
어떻게 할까? 넘겨, 넘겨.
자, 친구들의 선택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세요.
주세요.
보니하니 점 케이알 웹사이트에 접속해 이름과 전화번호를 등록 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얼굴이 궁금해요. 친구들의 프로필 사진을 올려주세요.
질문이 나오면 번호를 선택해주면 돼요.
자, 친구들의 선택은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드봇 이상한 아이들 보고 결정하는 걸로.
아, 그래요. 네, 이제 함께 볼까요? 오드봇 이상한 아이들.
아이들. 와와, 이야, 이 동그란 도 위에 향긋한 파인애플이 와르르. 오, 이 아름다운 향기. 자, 과연 이 맛있는 파인애플 피자 보니만 먹게 될 것인가? 하니도 한 입 먹게 될 것인가? 그 선택은 친구들에게 넘겨, 넘겨.
넘겨, 넘겨.
친구들 선택해 주세요.
주세요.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하니에게 피자 한 입을 일 번 준다, 준다. 이 번 주지 않는다. 일 번 뭐라고요?
준다, 준다.
이 번.
주지 않는다.
자, 과연 친구들의 선택은
친구들의 선택은?
일 번 준다.
우와!
칠십오 점 사 퍼센트. 야,
와, 우리 친구들 고마워요.
야, 친구들이 좋아하네.
<laughs> 맛있겠다.
자, 자, 그러면 한 입 크게, 아.
네, 아니, 아.
자, 오, 맛이 어때요? 어, 좋아, 좋아.
와우.
그럼 나머지는 우리 보니 다 먹어요. 자, 우리, 어, 보니 거예요.
와, 보니가 다 먹어야지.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특별 음식 먹기 성공!
성공! 자, 오늘 한이를 도와준 친구들 있잖아요.
먹으면,
우리 친구들 중에서 선물 받아갈 친구들 뽑았는데요. 보여주세요. 친구들 축하해요.
아이고, 축하해요, 친구들.
우리 선물 보내줄게요.
아, 좋아요.
친구들 혹시 지난주에 얘기했던 뮤직비디오 그림 그리기 기억나요?
네, 수고했어 오늘도 라는 노래에 맞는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친구들 많은 참여 부탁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보니하니 홈페이지에서 확인.
자, 그럼 우리는 명령이라 빛 보고 행운의 여보세요로 돌아올게요.
삐!
명령이라 빛.
삐! 다 먹어야지.
삐 볼 건데요.
볼 건데요.
야, 우리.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네, 친구들, 네, 놀라지 말아요. 네, 라이브를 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오늘 보니가 라이브 게임에 져서 이렇게 벌칙을 받았어요.
아, 그래도 보니 벌칙 받아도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 상태로 우리 친구들 전화 한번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자기소개.
저는
응, 해주세요.
네.
초등학교 일 학년 칠 반 박예은입니다.
아, 박예은 친구. 자, 우리 예은 친구를 위한 돌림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어떤 선물 갖고 싶어요?
어떤 스마트폰 미키.
스마트
스마트 밀키요?
코딩 로봇 말하는 거예요?
네.
아, 코딩 로봇.
아, 우리 친구 돌려 돌려 돌림판 큰 목소리로 외쳐줄래요? 시작.
자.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네, 아, 우리 친구들 많이 놀랐죠? 네, 놀라지 마세요. 네. 돌릴래요, 돌릴래요. 네, 어, 네, 멈춰가고 있습니다, 이제. 어, 네, 과연 코딩 로봇이 나올까요? 아, 아, 너무 아쉽다. 네, 이럴, 이럴 때 내 간발의 차라는 말을 쓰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 괜찮죠?
네.
아, 다행이다.
혹시 우리 친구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그래요.
이번에 독감 예방 주사 맞았을 때 무서워서 울, 울었어요.
음.
주사를 씩씩하게 맞을 수 있는 방법 보니 언니가 알려주세요.
아, 그렇구나. 독감 주사. 네, 뾰족한 독감 주사는 너무너무 무섭지만
방법이 있어요, 친구. 눈을 꼭 감고 재미있는 보니하니 보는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럼 눈 깜짝할 새에 뾰족한 바늘이 따끔 하고 다 끝나 있을 거예요.
와, 와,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그렇죠.
네, 뾰족한 독감 주사 맞는 모든 친구들 화이팅!
우리 친구들 아프지 마세요. 그럼 우리 예은 친구 만나서 반가웠어요. 안녕.
안녕.
자, 내일은 재미있는 보니하니 톡톡 퀴즈쇼가 친구들을 찾아가잖아요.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 보고 내일
또 보고 또 보기 안녕.
안녕. 네, 이런 보니 모습 잊어줘요. 안 돼요.
<laughs> 아이, 부끄러워해.
네, 안녕. 반가웠어요. 안녕.